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1월 7일 저녁 주요 뉴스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코스피가 장중 4600선을 돌파했는데요. 0.57% 오른 4551.06에 마감했습니다. 특히 현대차가 무려 13% 넘게 급등하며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CES 2026에서 두 거물이 만났습니다. 정의선 회장과 젠슨 황 CEO인데요. 자율주행 동맹을 구축할지 주목됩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코스피 불장의 빚투가 크게 늘었습니다. 신용거래융자 잔고가 27조 6천억 원, 사상 최대치라 과열 우려가 커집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SK 하이닉스 시총이 코스닥을 넘었네요. 시가총액이 540조 원에 달했는데요. 주가는 2.2% 오른 74만 2천 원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맥쿼리가 목표 주가를 크게 올렸습니다. 삼성전자 24만 원, 하이닉스 112만 원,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온다는 분석입니다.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 연초부터 everything 랠리가 시작됐네요. 주식부터 금, 가상자산까지 오르는데요. 특히 코스피의 상승세가 돋보입니다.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한령 완화를 언급했습니다. 단계적으로 잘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K푸드 업계 기대와 우려가 교차합니다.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 이마트의 신세계푸드 공개 매수가 실패했네요. 목표 수량의 30%만 청약에 응했습니다. 지분율이 66.45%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 차기 구축함 KDDX 경쟁이 시작됩니다. 오는 4월 경쟁 입찰 공고가 나는데요. HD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맞붙습니다. 열 번째 뉴스입니다. 에코마케팅 상장 폐지에 변수가 생겼습니다. 김철웅 대표가 호전실업 백기사로 나섰는데요. 자금 부족 리스크에 직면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